오늘 겨울 낚시의 꽃이죠. 빙어, 가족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빙어 낚시로 왔습니다. 근데 저는 가족들이랑 오지를 않고 현역 최고의 선수분들과 오늘 빙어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laughs> 현역 최고의 배스 낚시의 최고 1인자라고 할 수 있는 우리 박무석 프로님과 그 다음에 프로 선수 등록한 지 몇 년 되지도 않았는데 1등을 수차례 하신,
한 번만 모였는데요.
단상에 수차례 오르신 우리 장현일 프로. 오늘 이 모든 세팅이 우리 장현일 프로의 장비입니다. 이게 저 뒤에 좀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까? 예? 그거 분다고 죽겠네 진짜. 촬영하는데 그거 참나. 저희처럼 이렇게 텐트를 키지 않고 이제 간단하게 하시는 분들, 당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 예, 왔답니다.
왔구나.
그런 분들도 그렇고 선풍기 돌아간다 하고
야, 선풍기 돌아간다, 선풍기.
자자자자자, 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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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어
이래요, 이래.
빙어 빙어.
아이스팩토리라는 브랜드, 루어팩토리라는 이름이 비슷하죠. 아이스 팩토리 말 그대로 겨울철 낚시에 이제 특화된 브랜드입니다. 저희가 나온 브랜드가 이제 여러 가지 아이스팩토리를 검색해 보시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진짜 필요한 것들 말씀드려야 되니까 첫 번째 낚시할 때 요 초릿대, 이게 세트인 줄 알았어요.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하는 줄 알았는데 전동릴 이게 별도 구매입니다. 별도 구매인데 저희는 요 초릿대를 아주 저렴하게 나와가 있고 세트도 나와 있고 한 개씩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저희 이제 기포기입니다. 이게 빙어 때도 쓰고 사실 이게 되게 굉장히 광범위하게 사용이 될 수 있는 건데, 제일 장점은 뭐냐면 이제 무선으로 충전식입니다. 충전식. USB 5핀 단자로 충전식이 되는 거고, 충전을 해 놓으시면은 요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모드가 있어요. 첫 번째 모드는 계속 기포가 올라오는, 두 번째 모드는 뭐냐면 웅, 웅, 웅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자, 혼자
정확하게 한 7주 맞습니다.
자, 지금 기포가 올라와요. 기다려 보시면 꺼집니다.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이게 기포가 계속 안 올라와도 되거든요, 사실은. 또 지금 틀어졌어요. 그럼 또 기포가 올라와요.
저한테는 그거 필요 없습니다. 잠자리 다 먹기 때문에.
사장님이 지금
저게 필요하지, 초장이.
초장만 있으면 돼.
나는 구더기가 없노.
얘 이야기했잖아, 아까 교육할 때 똑바로 안 들었네.
탁탁 틀어보라고. 아, 이 얘기할 때 교육할 때 똑바로 안 들었네, 저.
아니, 내가 반대로 털고
반대로 해서 툭툭 털어보라고.
그 학생들, 그 선생님 이야기할 때 똑바로 들어야 되지.
있다니까. 안 나온다니까. 어이 참나.
야, 씨, 봐라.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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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이런 걸 찍어야 되지, 그 뭐.
여기도 있습니다.
아, 그래. 아, 그거 찍고 있구나.
예, 예. 여기 상시로 박프로님 찍고 있으니까.
아, 우리 여기 지금 찍고 있구나.
허리 아파.
와가지고 이래 이래.
오늘 너무 오래 앉아 있었네요. 아,
뭐 많이 잡았, 아니 카운트 안 하십니까?
몰랐다, 아무튼.
그래도 몇 마리 잡으면 봐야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먹은 것까지 두 마리 먹었다.
20개 하자. 일단 20개 할게요.
응.
야!
계속
온다, 온다, 온다. 입질 온다.
때려 있는.
입질 온다. 온다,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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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먹어, 이 새끼들.
아니, 뭐, 고기 잡긴 잡았어?
해드릴까요?
어? 입질 오잖아.
아니 고긴 잡았어.
아니, 안 잡았지.
빈통이네.
안 잡았지. 이제 입질 오잖아. 지기네. 오, 야. 알죠? 돼지들은 제일 힘든 게 쪼그리 앉아. 어? 입질이 바로바로 오네요. 와, 오늘 뭐 올라볼까요? 차! 달리서, 달리서, 달리서. 초리대 휘는 거 봐라, 이거. 쨘다 봐라. 와. 죽이네. 와, 달리있잖아. 기가 막히네. 이야.
오면 바로 딱 때려야 돼. 드득하면 때려버린다, 그냥. 때리라니까.
때렸지.
감으라니까. 고기 달려있네.
달려있나? 아, 달려있네.
딱 때리고 내리면 안 돼. 내리면 빠져. 텐션 유지가 감아버려야 돼.
오우씨, 이거 찡기다, 찡기다, 찡기다. 아, 새끼.
아직 좀 쳐보네, 보이.
어허, 이거 왜 이렇게 초보라니. 요 넣어가지고, 요 넣어서 이렇게 탁 되잖아. 이렇게. 탁, 탁, 요래 빼는 거라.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아이스 팩토리의 카운터 빙어터리. 빙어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바로 먹기도 하기 때문에 바늘 제거가 필수죠. 고강도 스테인레스 소재의 슬릿으로 쉽게 바늘을 제거하고 놓치기 쉬운 조각 카운팅도 아주 쉽게 집게 형식으로 손쉬운 세팅이 가능한 제품이랍니다. 더군다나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 중이니 F1 쇼핑몰을 검색해보세요.
아, 바로 두두둑, 두두둑. 예, 초리도 피졌어. 이거는 물었는 거야, 이거는. 딱. 물었는 거야, 물었는 거. 옆으로 째잖아, 봐라. 봐, 봐, 봐. 이거 딱 있잖아. 초리대가, 이게 뭐든 간에, 뭐든 낚시든 간에 초리대가 이래 딱 펴지잖아. 그럼 고기가 물었는 거야.
김 과장님, 몇 마리 잡으셨어요?
난 누워서 한다.
지금 4마리요.
네 마리요.
아니 네 마리라.
5마리 합니까?
뭐 했노?
하나, 둘, 셋, 넷. 4개라.
밖으로는요 지금 50마리 다 돼가는데.
아이고, 나는 안 잡아도 된다니까.
<laughs> 아니 왜요? 아니 그래도 영상 이거 통에 좀 고기 좀 들어있는 걸 찍어야지 뭐.
그 저 다 들어있잖아.
너무하네. 어이가 없네. 아, 뭐 점 피고
이건 물었다, 이거.
지금 한 60마리 잡아놨어요, 재수씨.
와. 우와.
여기서 10시 반에 출발했어.
와, 사이즈 봐. 우와, 씨.
뭐인데?
도착하니까 거의 12시 다 됐고.
와.
메르치네, 메르치.
우와, 씨.
그래가 뭐 점 피고.
자, 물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이야, 이마이
소리가 이게 뭔 소리고?
털어제끼노.
배스 잡았네.
이건 뭐고? 이 고기 뭐고, 이거?
이건 잡혔다. 그렇지. 그렇지. 잡히다 캐치. 아, 새끼 또 오도방정 떠네 또. 이건 피라미 같은데? 이건 피라미 아닙니까? 이거 한번 봐보이소.
피라미 맞아. 피라미, 피라미.
맞죠? 이건 그럼 너
넣어놔, 넣어놔. 그것도 맛있대. 튀겨놓으면 똑같아.
뭐 지금은 뭐 신발도 맛있는데 뭐.
튀기면 구분 뭐해?
웃고 즐기는 새 어느새 하루가 저물어갑니다. 이제 저녁으로 빙어튀김을 준비하려는 빙배전스.
커피 드실 분 있어요?
네.
저요. 나는 맥심 한 잔 중에서 그 믹스 말고 유리병 있다.
보통 낚시에 집중해가 아니요 갈 줄 알았는데 전부 다
주면 다 먹는다. 이게 뭐 집중할 낚시가 아니잖아.
집중하고 있잖아요 지금. <laughs> 세상 누구보다 13명 중에 제일 집중하고 있으면서 뭘 집중할 낚시가 아니라 갑니까 지금. 이게 걸쭉해야 돼.
아니?
아니 걸쭉해야 되는데.
걸쭉하면 옷이 두꺼워지고 묽게 하면 튀김이 좀 더 바삭바삭해.
그렇지.
그리고 물이 차가우면 차가울수록 더 바삭바삭해져.
그렇지. 빙어 뭐 그까이 그거 뭐 많이 잡고 못 잡고가 뭐 중요하노. 그 오늘 이래 놀고 이래 우리 박무자 씨하고 <laughs> 다 같이 이래 얼마나 좋습니까? 내 집중 안 했잖아.
재밌지요? 재밌지요?
오코이처럼 저래 집중했으면 잡았지. 나도 내 2시간 동안 잡은 마리수 지금 다 잡아보는데 20분 동안. <laughs>
냄새가 끝내주네요.
차라도 한 잔 줘야지.
<laughs> 냄새가 와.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부담 가지 말고 언제든지 얘기하시.
우와, 냄새 기가 막히네.
결국 자정까지 신나게 마셔버린 빙배전스. 아무것도 못하고 아침을 맞이합니다.
자, 1박 2일간의 낚시를 마치고 <laughs> 지금 시간이 오전 12시 조금 안 됐는데요. 저희가 짐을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이틀 동안 그러니까 뭐 야간에도 낚시를 조금 했습니다. 조금 하고.
거짓말하지 마세요.
예, 바로 잤어요. <laughs> 한 잔 먹고 바로 잤는데, 일단 밤새도록 하셨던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밤에는 잘 안 났답니다. 그래서 저는 참 탁월한 선택을 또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빙어 낚시 가족분들하고 이렇게 오셔서 재밌게 할 수도 있고 지인, 동생, 후배, 형 뭐 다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필수 채비들만 조금씩 챙겨서 오시면은 아주 재밌는 낚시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곳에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데 빙어 낚시를 오거나 이렇게 하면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요즘에는 뭐 재활용 봉투에 쓰레기를 담아서 아무데나 두신다고 가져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꼭 자기 쓰레기는 자기가 가져가는 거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후 댓글을 달아주세요. 한 달에 한 번 추첨을 통해 푸짐한 선물을 드립니다.